1일 개그맨 장동민 측이 네티즌 100여 명을 모욕죄로 고소했다. 아래는 옷은 이 전한 장동민 소속사 코엔스타즈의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동민 소속사 코엔스타즈입니다. 저희 코엔스타즈는 2017년 9월 1일 법무법인 태일 담당 변호사 이조로를 통해 장동민과 그의 가족, 지인들에 대한 심한 욕설 등의 악성 댓글을 단 네티즌 100여 명에 대하여 모욕죄로 서울 강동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하였습니다. 악플러들은 장동민에 대한 개인적 의견을 표현하는 수준을 넘어서 장동민 본인을 비롯한 부모님, 지인 등에 대한 인격 모독적인 댓글과 악의적인 비난의 글들을 게시하며 지속적으로 모욕하였습니다. 일례로 로 도려내자, 시름 느건마에서 태어나지 말아야 했어, 장동민 엄마, 는 그냥 혀랑 이빨을 죄다 뽑아버려야 돼, 갸걸레 옆동민 미친 거, 로 찍어 죽여버리고 싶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암에 걸려서 죽길 빌어 등 악플러들의 언사는 이미 수인하고 묵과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또한 소속사는 일부 남성혐오 사이트에서 장동민을 한남충의 대명사로 지목해 확인되지 않은 루머를 퍼뜨리고 이런 악의적인 댓글들이 온라인상에서 대두되고 있는 남녀간 성대결로 변질되고 있다는 점에서